보장받고 안전한 일터, 차별 없고 관점이 아닌 노동자 관점의 노동 존중의 정책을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없다면 단 한순간도 세상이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십구만 명의 유령 대접을 받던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공공운수노조 비정규직 투쟁의 첫 부분인 비정규직 노동자 행진의 첫 번째 일정을 바로 공공부문에서 일하지만 아직도 하청업체 노동자로 일하고 있는 국민건강보험고객센터, 발전 비정규직, 가스 비정규직, 인천공항 비정규직, 법원의 비정규직의 노동자들이 앞서 공공기관 노동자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끝까지 싸워 승리할 것입니다. 투쟁!
그래서 직접 고용, 고용 원청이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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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 다 현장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서울.